어, 이 대부분의 설교자들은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좋은 신앙의 모델로 해석합니다. 어, 저와 같이 <laughs> 좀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나쁜 신앙인으로 묘사하는 분은 참 찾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송구스러운 마음이 있고 조금 안타까운 마음과 여러 가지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나 이제 제 진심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, 제가 뭐 다른 선교, 설교하시는 분들과 어, 다른 입장을 취하려고 독특하려고 이렇게 설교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해석하는 입장은 전 성경을 볼 때마다 모든 성경을 동일하게 보려고 노력하는데, 어, 그 성경 가운데 예수님의 가치관, 또 예수님의 생각, 예수님의 세계관과 어, 연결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저는 늘 집중해서 생각해 봅니다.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좋게 해석했을 때에 그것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삶의 가치관하고 어떻게 조화를 이룰 것인가, 더 나아가서 조금 신학적인 면으로 보면 구속사적인 의미에서 이건 어떻게 연결 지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양심적으로 이렇게 연결됩니다라는 걸 찾지를 못했어요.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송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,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뭡니까? 라고 생각하다가 기존에 좀 틀들과 선입견을 내려놓고 성경을 살펴보다 보니까 어, 정말로 새로운 관점이 열려지게 되고요. 제가 이제 해석해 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어, 이 뭐 모르드개와 에스더한테 제가 뭐 두드리 맞은 것도 아니고요. 억하심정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어, 제가 조금 비판을 감수하면서라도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에 대한 부정적인 신앙인으로서 해석함으로써 그들을 오히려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우리가 좀 더 바른 신앙으로 가야 될 것이 무엇인가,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담는 것은 무엇인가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